TV 시장 점유율 약 70%에 달하는 LG전자 올레드 TV, 그 중에서도 시선을 빼앗기는 미려한 디자인과 완벽하게 밝고 선명한 화질을 탑재한 LG 올레드 에보가 지금 34%라는 미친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고민하시던 분들이라면 오늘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해하시는 할인 가격 먼저 말씀드리고 제품 소개하겠습니다. 지난주만 해도 기존 판매 가격이 4,699만 9천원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특별 할인을 무려 1,550만 9천원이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카드 할인 62만원까지 들어가서 할인을 다 받으면 무려 3,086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헉, 이 가격 실화냐? 남들보다 1,600만원이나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1,600만원이나 할인을 하면 지금 이 제품 구입하고 LG의 시그니처 모델인 디오스 포드 얼음정수 냉장고도 새로 장만하실 수 있으시겠네요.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남자들은 TV에 목숨을 걸고 여자들은 주방을 사랑한다고. 지금 센스 있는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계실 것 같습니다. 왜 망설이다가 고백 못하고 후회하신 적 있으시잖아요. 아직도 주저하고 계시다면 이 TV를 선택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 이 TV가 선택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TV를 선택하는 많은 이유가 있으시겠지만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하여 화질, 크기, 사운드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고로 TV의 화질이란 어디서 어떤 것을 시청하든 놀랍도록 선명한 해상도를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크기, TV를 구입한 소비자 10명 중 8명이 기존보다 큰 초대형 TV로 교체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결국 큰 화면의 매력에 빠져들게 된다는 얘기겠죠. 마지막으로 사운드입니다. TV의 사운드는 화질이 어떻게 보이는가만큼 중요하며 청각에서 느껴지는 감정의 소용돌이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선택한 이 TV 올레드 에보는 어떨까요? LG가 TV 시장 점유율 약 70%에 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LG 올레드 에보의 화질은 백라이트 대신 픽셀 하나하나가 스스로 빛나 사실적인 컬러, 정확한 블랙으로 살아있는 듯한 현장감을 선사할 수 있도록 실현시켰습니다. 블루 라이트 또한 줄여서 불편한 눈부심과 깜빡임이 없어 편안하게 몰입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100% 색 정확도와 100% 컬러 볼륨으로 더욱 풍성하게, 더욱 사실감 있게 눈앞에 있는 듯한 생생한 색감을 표현해냈습니다. 알파 11 AI 프로세서가 들어가 픽셀의 밝기와 선명도를 미세하게 조절해서 더욱 밝게 빛나고 버추얼 서라운드로 마치 공간을 둘러싼 가상의 스피커가 존재하는 듯한 실감나는 사운드를 선사합니다. 또한 AI가 공간의 크기와 가구 배치를 자동으로 인식해 어느 곳에서나 최적화된 사운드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AI의 활약이 멈추질 않는데요. 숨겨진 미세한 차이까지 AI 기술로 살아나게 해서 노이즈를 감소시키고 픽셀 단위로 해상도를 upscaling해 장면의 사실감을 더해줍니다. 올레드 에보의 매력 중 하나는 디자인인데요. 벽면에 밀착되어 어떤 공간에도 우아하게 스며드는 디자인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TV도 스마트폰처럼 최대 5년간 업그레이드를 지원하는 webOS Renew 프로그램과 내 취향에 따라 나에게 맞는 화면으로 바뀌는 맞춤 화면 모드가 있으며 별도 셋톱박스 없이도 100여 개의 채널을 시청할 수 있는 LG 채널을 지원합니다. 또한 TV를 시청하지 않을 때 예술작품, 시계, 사진 등 원하는 화면으로 설정할 수 있는 대기 모드가 있으며 지금 보고 있는 TV 영상을 같은 네트워크에 연결된 다른 TV에서도 시청할 수 있는 room-to-room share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경기나 팀의 정보를 미리 알려주는 NFC 인공지능 리모컨 기능과 궁금하면 바로 찾아볼 수 있는 인공지능 맞춤 검색 기능이 있으며 게임에 최적화된 퍼포먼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TV지요. 이 정도 스펙의 TV를 뛰어넘을 제품은 쉽게 나오지 않을 듯 합니다. 이 LG 올레드 에보는 한번 사면 오래 쓸 수 있겠네요. 현재 할인율이 다른 곳보다 높아 품절 임박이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주시고 혹시라도 이미 품절되었다면 빠른 정보 알람과 함께 더 많은 제품들의 할인 정보를 위해서 구독과 알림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